오십 년 이상 아들하고 연락을 끊고 살다가 아들이 사망한 사실을 알게 되니까 보험금 받겠다고 소송에 나선, 참 연세도 지긋하게 드셨어요.
예. 네.
팔십 대 친어머니가 딸하고 보험금을 나누는 게 어떻겠냐는 법원의 중재안을 거절해서 논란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아, 이 뭐야.
근데 이제 아들을 오십 년 이상 안 보고 재가해가지고 나간 모양이에요.
자기는 사신 거 아니에요?
어, 그래 지는 이제 아들하고 딸하고 있는데 상종도 안 하고 사는 거야.
네.
바꿔서 얘기하면 돌보지도 않은 거예요. 애미, 애미로서 놔놓고는.
안 본 거지. 예. 예.
그런데 아들이 어느 날 그 사고로 죽었어요.
자손이 없이 돌아가신 거죠. 예.
예, 자손 없이 죽었어요.
예.
그러니까 어, 보험금 수령의 우선순위가 애미가 되는 거야. 혈연 따라가서.
그렇죠. 예.
그 여자한테 연락이 갔겠죠.
예.
갔는데 그거 다 받겠다고 이제 온 거죠. 근데 이제 그 옆에서 오빠랑 같이 살던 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자기 딸이잖아요.
예.
자기 딸.
네.
어, 그런데 이제 법원에서는 오십 년 동안 돌보지도 않고 무슨 그 보험금 챙기러 오냐는지 하면서 주지 말자고 저 딸이 얘기하니까 뭐 문제 제기도 하고 뭐 이러니까 이제 법원에서 중재를 좀 해줬나 봐.
음.
좀 나누는 게 어떻겠습니까?
음. 네.
당신 오십 년 동안 자식 새끼 보지도 않았잖아.
네, 네.
그랬는데 이제 그거 뭐 그렇게는 못해. 법대로 해 그 소리죠.
엄마 독하다.
근데 팔십 대 친모면 저 요단강 건너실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무슨 돈 욕심이 이렇게 많아.
네.
에?
아, 어렵다, 이거는.
에, 이게 그 고 김종환 씨의 친어머니한테 아들 사망보험금의 일부인 일억 원만 딸이자 고인의 친누나인 김종선 씨에게 지급하라는 내용으로 화해 결정, 어, 권고 결정, 화해, 그, 화해라 권고 결정을 내렸는데, 수협은 이제 그 보험금을 청구하니까 수협은 저 사망보험금을 이억, 이억 삼천만 원을 줘야 되나 봐요.
음. 네. 음. 네. 음.
근데 이게 소송이 걸리니까 수협에서 엄마한테 직접 안 주고 법원에다 공탁을 해버렸어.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법원 결정에서 나눠가라고.
상황. 예, 예, 예.
그러니까 법원에서 그러면 따님한테 당신 오십 년 안 받잖아.
머리 아프니까. 음.
당신 딸, 즉 말하면 돌아가신 분의 누나한테 일억 원 주시오. 그리고 당신 일억 삼천 가져가.
음. 음.
이렇게 화해 결정을 한 모양이에요.
네, 네.
권고를. 거절해. 싹둑 자른 거예요. 뭐야, 법대로 내 건데 왜 내 딸을 계속.
다 내가 받게 되죠? 이억 삼천을.
어, 어, 그거죠. 다 내놓으란 거죠.
그러면 이 엄마의 자손들이 작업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뭐, 껴있을 수도 있죠. 뭐, 보니까 사망보험금 이억 삼천만 원하고 선박회사가 제시한 에, 합의금 오천만 원이 또 있네요.
오천.
그러니까 한 삼억 정도 가까이 되는 거네.
예. 이억 팔천 정도 되는구나.
어?
예.
예, 이제 아들 죽었다고 그러니까 민법의 상속 규정을 내세우면서 보상금을 다 갖겠다고 주장하면서 어, 김종환 씨 유족을 상대로 소송을 벌여서 승소했어.
네. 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승소해요, 그 여자가.
아.
그래서 이거 빨리 저 구하라법이잖아요, 이게.
예.
유월에서 저 구하라법 빨리 통과시키고 근데 아직 통과 안 되잖아요.
이거 해야 돼요.
음, 이게 이렇게 자식 버린 그 이 부모, 자식 버린 부모가 자식이 사망했는데 왜 소방관이 사망했는데 그때 돈 받아가려고 난리쳤고 구하라 엄마도 그랬잖아요.
예. 네. 네, 예, 예. 네.
이런 경우에 그, 그런 사람들한테 기여한 법 없으니까 돈 저 주지 말라는 그 법, 그 구하라법 올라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반대 불효자법도 저 필요해요.
불효자 방지법. 아, 예. 예.
지 부모 저, 저 팽개치고 단 한 번도 안 보던 새끼가 부모님 돌아가니까 상속받으려고 기어오는 거 있잖아요.
많이 있어요.
그 새끼들도 돈 안 주는 불효자법.
예. 예.
어, 이거 두 개 빨리 통과돼야 됩니다.
아, 이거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의원님들.
어? 이거 왜 이거, 이거 안 되고 있는지 말이야. 빨리빨리 해야지 이거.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서영교 의원이 그 법안 내놨고 법무부도 지난해 유월 달에 비슷한 내용의 법안을 국회에 제출을 했는데 논의조차 안 되고 계류 중이래요.
음.
이게 왜 논의가 안 돼요? 빨리빨리 해야지 이런 거.
딴 거는 잘하면서 이거 왜 안 해, 국회의원들이.
어? 불효자법하고 이거 구하라법.
양쪽 다 해야 돼요.
이 구하라 씨 이름을 꼭 넣어서 구하라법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거 뭐, 무슨 법으로 명명하면 좋을까 이거?
네. 그러니까 뭐 자식을 버린 부모에 대한 상속 방지법 뭐 이렇게 돼야겠네.
에, 음, 자식을 버린 부모에 대한 음,
상속 방지법. 버린 건 맞잖아.
음, 부모의 역할을 방기했다, 포기했다.
연락도 끊고 다 그러는데.
부모, 음,
여기 지금 이, 이게 딸도 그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엄마가 집 나가갖고 재혼해갖고 다 살고 남동생하고 둘이 있잖아.
음. 그러니까 그, 음,
의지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아들이 저 배 타고 나가서 어선 타셨다가 실종되셔갖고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상황이.
음. 근데 이 사람이 이제 화가 나는 이유가 그거네.
예.
구십구 년도에 교통사고를 당해, 당해가지고 마흔한 살의 나이로 오빠가 하나 더 있었는데 사망을 했을 때도 그땐 먹을 게 없으니까 경찰을 통해서 연락을 받았는데도 와보지도 않았대 그때는.
예. 음. 그게 말도 안 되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들 둘에다 딸 하나 놔두고 이제 시집간 모양이야.
셋을 버린 거 아니에요, 지금.
어, 그런데 에, 이제 그 아들 하나는 마흔한 살 나이에 교통사고로 사망했는데 그때는 이제 보험금 같은 게 없었는 모양이지 연락에도 오지도 않았다는 거야.
음, 음, 음.
근데 요번에 와서는 이제 사망금 노리고 이런다 이 얘기인데 이게, 이게 죄 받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에이, 이거, 이거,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응?
이건, 예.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저 자식 버린 이 엄마는 절대로 어, 환영받지 못합니다.
예.
이게 막아야 돼 이거.
이 법으로 막아야 돼요. 이게, 이런 게 계속 많아지더라고요.
음, 음.
이게 고령화 사회가 진행되다 보니까.
자, 짜증나네 이게.
그러니까 옛날에는 교수님 아시겠지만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시고 자식이 나중에 죽는 게 일반적이었잖아요.
음, 음.
평균 수명 칠십, 육십밖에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자식들도 육십 대고 부모님도 구십 대인 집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자손이 먼저 돌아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요런 일이 좀 많아지고 있더라고요, 요즘에 자꾸.
그러니까요. 음, 음. 그래서 구하라법, 불효자법 이거 꼭 만들어야 돼요.
예, 예,
진짜. 음, 나는 이제 그 유산 관련된 거 있잖아요. 유산.
예,
유산 관련, 유산은 이제 그 피로 연결되거든요. 피로.
예, 예.
피로, 피를 타고 그러는 거예요. 유산은 그, 그 계도가.
네, 네.
근데 유산도 사실 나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본인 의사에 에, 기해서 주, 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의사에 기해서.
내가 누구한테 주고 싶다면 누구한테 줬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n분의 일로 다 때려보니까.
그 우리는 저 유류분이라는 게 생겼어요. 유류분.
네, 예.
유류분은 뭐냐면 원래 상속 받아야 되는 금액의 절반은 보장된다는 거예요.
이분의 일. 예.
이분의 일은 그 절반.
예.
내가 이제 만 원을 우리 아버님이 남겨주셨어요.
자기 지분에. 음.
만 원을 남겼는데 우리 둘이 형제야.
네.
그러면 우리 오천 원씩 나누잖아요.
음.
근데 아, 내가 아버지한테 찍혔어.
음.
아버지가 만 원 전체 건영이만 줘.
음. 안 되잖아, 법으로.
어, 복주인 주지 마. 그러면 그 건, 저 건영이가 뭐 그걸 다 먹는 게 아니라 원래 내가 받을 돈이 오천 원이잖아.
이천오백 원 줘야 되지. 나 오천 원, 오천 원래. 오천, 예, 예, 예.
오천 원. 오천 원의 절반은 이천오백 원은 그 천지가 개별 내가, 내가 가져올 수 있어요.
이천오백 원. 오천, 예. 그것도 잘못된 거야.
그리고 건영이는 칠천오백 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이게, 그게 유류분 제도인데 이걸 만드는 이유는 뭐였냐면 요게 장남선호 사상, 장자한테 몰빵해 주는 거, 그 다음에 어, 시, 시집간 딸들, 딸들한테 저 재산 하나도 안 주는 거, 이런 거 방지하려고 유류분 제도를 우리나라가 특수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옛날 장자상속, 예, 예. 장자상속, 예, 맞아요. 네. 차별받아서. 음, 음, 음. 네, 네.
근데 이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유언에 의해서 하나한테 싸가지 없는 새끼는 안 줘버리고, 어?
음.
어, 뭐, 그, 저, 주는, 주고 싶은 사람이 저 주는 걸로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